자, 일단 몸이 틀어지는 것을 알아보는 진단은요. 자, 좌우 어깨 높이 차이 확인하고, 높이 차이 했을 때 어느 쪽이 내려갔어요? 어깨. 그냥 했을 땐 잘 모르는데 손 딱 대니까 어느 쪽이 내려갔죠? 확 보이잖아요. 예. 그리고 손가락 끝에 길이를 확인해 보세요. 그랬을 때 어때요? 어느 쪽이?
근데 이쪽이 더 내려간 게 보여요.
더 내려갔어요? 더 내려갔어요?
희한하게. 아니, 손끝으로 봤을 때는.
손끝으로 그래요?
근데 이렇게 서 있을 때는 저게
그래요?
내가 내릴 것 같아.
내려간 게 보이는데.
그래요? 예, 더 내려갔어요?
화장이 더 길고 보여.
다 더 두 가지로 확인했죠? 다음은요, 누워서 확인 한번 해봐요. 누우시면 돼요. 예. 푹신해요. 괜찮아요.
허리 많이 아파.
예. 자, 이렇게 해서 봤을 때, 예. 여기 보면은 다리 길이 차이가 나요.
네.
네.
예, 다리 길이 차이 납니다. 예, 이걸로 보고 또 확인하는 것은 뭘로 하냐면 무릎을 한번 세워줘 보세요. 가슴 쪽으로 당겨주세요. 자, 이걸 밀 때 내가 갖다 밀면 안 돼요. 본인이 그냥 이 가는 대로만 밀어보세요. 봐보세요. 와서 보세요. 여기. 아, 거기서 보시면 되겠다. 이 차이가 나죠? 예. 자, 그리고 또 확인하는 방법은, 자, 엎드려 보세요. 자, 이걸 할 때 주의할 것은 꼭 얼굴을 바로 해야 됩니다. 저렇게. 예. 그리고 이것도 손 내가 당기면 안 돼요. 자, 무릎 좀 붙여주세요. 자, 힘 빼시고. 어때요?
이쪽이 길어.
예. 다리가 길죠, 이거? 자, 또 올려볼게요. 그대로. 자, 밀어볼게요. 자, 어느 쪽이 길어요?
오른쪽.
우측이. 그러면 이분은 아프면은 우측이 먼저 아파요, 사실은. 그리고 힘 빼세요, 다리. 근데 양쪽 벌어지는 게 이쪽은 벌어지고 안 벌어지네.
이쪽이 아프다.
예. 그러면 이분은 왼쪽이 더 아플 수 있어요.
왼쪽이. 오른쪽이.
네.
오른쪽, 오른쪽.
예, 원래 긴 다리 쪽이 먼저 아픈데 많이 벌어진 쪽이 더 아픕니다, 또. 예, 그래서 마지막으로 확인하는 것은 여기 뒤에 여기 위중혈자리 한번 눌러볼게요. 예, 거기하고 똑같이 여기 한번 눌러볼게요. 괜찮아요? 대답을 안 해요.
아파요.
예, 다리가 올라와야 아픈 겁니다. 예. <laughs> 여기는요. 덜 아프죠?
네.
이쪽이 더 아프네요, 그러면요.
아, 왼쪽이 더 아프네요.
네, 왼쪽이 더 아파요.
이쪽이
예.
근데 서 있을 때
아파.
예.
어깨가 왼쪽이 내려갔었거든요. 근데 손으로
그러니까요.
팔
예,
끝으로 봤을
길이도
예.
때는 오른쪽이 내려갔었어요.
그래.
그러니까, 예, 좀 특이해요.
희한했어. 그래서 내가 희한한 네.
자, 그래서 사실은 원래는 긴 다리 쪽이, 예, 긴 다리 쪽이
원래 내려온 쪽이 아프다고 그러잖아.
아니,
더 벌어져야 맞은데 이분은 지금 무릎 좀 붙여주세요.
거꾸로 반대로.
힘 빼시고 이쪽으로 반대쪽으로 벌어졌잖아요.
네.
예, 그러니까 이쪽은 안 내려가고 이쪽 내려가거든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더 벌어지는 쪽이 아파요. 일반적으로. 봐보세요.
올라와.
똑같이 봐보세요. 여기가 더 올라왔죠?
네.
그래서 여기 누르면, 예, 아 소리가 나오고 똑같이 여기 한번 눌러볼게요. 아 소리가 안 나와요. 예, 혈자리 잡는 것은요, 우리가 잘못하는 게 뭐냐면 그냥 가운데로 하는 게 아니고 양쪽 움푹 들어가는데 기준점이 여기에요.
네. 네.
예, 여기하고 여기도 들어가는데 여기가 기준점이에요.
많이 많이 올라오고.
이렇게 자꾸 가운데를 잡아야 되는데 이렇게 하고 가운데 잡으면 이게 정확한 위치거든요. 근데 이걸 제대로 안 해요. 그러니까 막 갖다 이상한 데다 막 꽂고 그러더라고. 그럼 효과가 전혀 없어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딱 잡으면 여기 쑥 들어가는데 여기가 기준점. 그리고 여기도 여기가 기준점. 그러니까 위중짜리 잘 오는 것 같은데 잘 못 오는 사람이 의외로 많습니다. 여기 가운데가. 제가 한번 해볼게요. 보시면은 여기에서 할 때는 운동요법은 5번을 하는데 2번은 편하게 하고 세 번째부터는 최대한 올리게끔 하는 거예요. 자, 누르는 것은 항시 세게 누르지 마세요. 그러면은 이게 다리 쥐가 날 수도 있고 올라오는데 불편할 수도 있어요. 자, 올리세요. 아니, 한쪽만. 자, 이대로 하나, 둘, 셋 내리시고. 자, 올리세요. 하나, 둘, 셋 내리시고. 두 번은 이렇게 하고요. 세 번째부터는 자, 올리세요. 자, 더 올리세요. 하나, 둘, 셋 내리시고.
지금
지죠? 이분 굉장히 안 좋은 거예요. 자, 그럴 때는요, 이렇게 하다가 쥐가 나죠? 아니요, 잠깐만요. 그대로 있으세요. 자, 이렇게 하면은 위중짜리 그냥 누르고, 아니, 승산짜리 해도 되는데, 자, 그냥 올리세요.
승산자
올리세요. 아니, 올리세요. 자, 내리세요. 다시 올리세요.
좀 발가락까지 홀쭉하고.
예. 자, 내리세요. 다시 올리세요. 내리세요. 다시 올리세요. 내리세요. 다시 올리세요.
어,
내리세요. 다시 올리세요. 내리세요. 올리세요. 내리세요. 지금 어때요? 괜찮죠? 네. 그러고 난 뒤에, 이걸 풀어주고 난 뒤에, 자, 올리세요. 더. 하나, 둘, 셋 내리시고, 자, 올리세요.
최소
더. 내리시고, 다시 올리세요. 더. 하나, 둘, 셋 내리시고, 다시 올리세요. 더. 하나, 둘, 셋 내리시고, 자, 올리세요. 자, 더 올리세요. 하나, 둘, 셋 내리시고. 근데 쥐가 나는 사람은 이렇게 하면서 쥐가 풀어지면은요, 효과가 훨씬 더 있습니다. 확실하게 효과가 있어요. 이 풀어지고 나면.
이게 교정을 굳이 안 해도 골반이 교정됩니다. 기가 막혀요, 이거. 아니, 이거 연구하고 너무 재밌어가지고. 네. 원래 제가 척추 교정을 했었거든요. 근데 교정을 안 해도 교정이 돼요. 자, 힘 빼시고요. 봐보세요.
안 보이겠어요?
그죠? 네. 따뜻해졌죠? 야, 힘 빼시고요. 다리. 봐보세요. 아까 이쪽으로 돌아갔었잖아요.
예.
네. 이렇게 비슷해져요. 신기하다니까요. 이게 너무 재밌어요. 근데 편하게 할 수 있어요. 누구든지. 자, 어차피 했으니까 이분 반대쪽까지 한번 해드릴게요. 네. 자, 항시 제가 이쪽 할 때는 어느 쪽으로? 이쪽으로 하고 이쪽을 받쳐주고요. 반대쪽은 반대쪽을 잡고 합니다. 예. 자, 그래서 여기를 자, 잡고 자, 올리세요. 하나, 둘, 셋 내리시고 올리세요. 하나, 둘, 셋 내리시고. 자, 두 번은 편하게 하고요. 올리세요. 자, 더. 하나, 둘, 셋 내리시고 올리세요. 더. 하나, 둘, 셋 내리시고 다시 올리세요. 더 올리세요. 하나, 둘, 셋 내리시고. 자, 무릎 한번 붙여줘 보세요. 무릎 붙여주세요. 양쪽 하고 나면은, 예, 힘 빼시고요. 자, 편해졌죠? 자, 중요한 거요. 이제, 예? 어디요? 오른쪽이요? 예. 자, 이것도 지나면 어떻게 하라고요? 그냥 올리세요. 아니, 올리세요. 올리세요. 그거 하지 말고. 자, 내리시고. 그냥 해줘요. 올리세요. 아니, 발 쭉 펴고. 다 내리세요. 다시 올리세요. 내리시고. 자, 올리세요. 순환이 참 안 되는 거예요. 내리세요. 다시 올리세요. 내리시고.
방탄주 알배겠네요.
다시 올리세요. 내리시고. 다시 올리세요. 지금은 어때요?
아직 안 풀렸어요.
네, 더 내리세요. 다시 올리세요. 자, 더 내리세요. 다시 올리세요. 더 내리세요. 아직도 안 풀렸어요?
풀렸어요.
예? 풀렸어요? 굉장히 심한 거예요. 자, 돌아서 누워보세요. 이분은 허리 확실히 편해집니다.
지금 여기도 이렇게 많이 올라와 있어요.
예, 올라와 있어요.
전체적으로. 계속 진단할 때.
예. 자, 이 상태에서 아까 무릎 짝짝이었던 거 한번 무릎 한번 올려줘 보세요. 가슴 쪽으로. 가슴 쪽으로. 이제 똑같아져요.
골반이, 예, 이게 똑같았죠. 아까 다리 길이도 짝짝했잖아요. 이것도 같아지고. 이건 재밌어요. 힘도 안 들고, 하는 사람도 힘 안 들고, 그냥 나는 말로만 하고 혈자리만 잡고 말로만 하면 돼요. 누구든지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 하고 나서 이제 서가지고 한번 봐볼게요. 한번 서보세요. 내려오셔가지고. 섰을 때 아까 어깨 높이 차이 났던 거 한번 봐보세요.
힘들지? 어디로?
지금 어때요?
바다 익었어요?
예?
아주 좋아요.
예?
아주 좋아요.
예.
아까보다.
반듯해졌죠. 예, 몸이 돌아와요. 틀어진 몸이. 예. 됐어요? 예.